여러분 반갑습니다. 직방탈 플러스입니다. 자, 오늘 바로 시작할게요. 오늘 제가 드디어 성수동 코끼리 베이글 리뷰하러 왔습니다. 아, 여기 한번 한다 한다 했는데 못했는데, 자, 전국에 뭐 유명한 베이글 있지 않습니까? 런던 베이글도 있고 하는데, 자, 대한민국의 자존심 코끼리 베이글 제가 리뷰 한번 해드릴게요. 자, 2017년도 5월 15일날 오픈했고요. 자, 여기가 세 번째 가게인가 봐요. 자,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직방탈플러스 출동! 일단 가게가 엄청 큽니다. 어우, 2층짜리 건물로 이렇게 돼 있고, 야외에도 이렇게 잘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 노란 색깔 파라솔이, 자, 간판이랑 잘 어울리게끔 되어 있는 게 특징이에요. 자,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 자, 안으로 쭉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돼 있고, 오, 야, 매장이 되게 크다. 오, 코끼리 베이글 전용 밀가루도 팔고요. 아, 이 밀가루가 진짠가? 진짠가 봐요. 아니, 모형이구나. 이쪽에는 이제 베이글 엄청나게 만들고 계시고, 아, 이쪽에도 이렇게 자리가 있구나. 아, 저게 진짜군요. 코끼리 빵, 그죠? 자, 여기 보시면은 베이글 사려고 줄 섰는데 엄청나게 줄 서 계십니다. 보시면은 와, 종류도 엄청 많은가 봅니다. 자, 요런 식의 브런치 같은 것도 팔고 있고, 요런 거는 이제 크림치즈인가 봅니다. 캐스크렘이라 돼 있는데, 야, 이런 거 맛있겠다. 블루치즈. 자, 이런 데서 이런 거 해가지고 이제 베이글은 또 크림치즈 찍어 먹어야 맛있죠. 자, 2층도 있어서 2층으로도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이쪽으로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. 오, 이런 느낌으로. 2층은 약간 이렇게 개방감이 좀 있네요. 아무래도 이 주방 위겠죠? 야, 이런 느낌으로 돼 있고, 자, 이런 공간이 널찍널찍하니 좋네요. 와, 이쪽 안에도 있어. 야, 아이고, 아이고, 조심하십시오. 이런 느낌으로. 야, 이렇게 또 이런 느낌으로 돼 있어요. 오, 그리고 밖도 이렇게 나가볼 수가 있네요. 옥상까지 갈 수 있는 건가? 야, 이런 공간은 너무 좋습니다. 여기는 뭐 꼭 이렇게 베이글을 먹어서라기보다는 이런 공간 같은 게 너무 잘 돼 있네. 휴식할 수 있는 공간, 그죠? 그리고 아무래도 좀 성수동 이제 메인의 반대쪽에 있어서 이런 건 좋은 것 같아요. 약간 한가지고. 야, 여기 약간 루프탑 느낌으로 또 이렇게 돼 있네. 자, 햇볕이 많아가지고 사람이 없긴 하는데 좀 해가 좀 뉘엿뉘엿질 때 올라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야, 이런 공간 너무 멋지다. 자, 이렇게 있어서 올라오시면 됩니다. 야, 근데 이거 웬 변압기 같은 게 있어? 장난 아닌데요? 송전탑인가? 요거 간판도 멋지고. 야, 여름에는 좀 덥긴 하겠어요, 여기 올라오면. 자, 그리고 옆에는 뭔데 이렇게 공사를 해? 여기도 건물 엄청 큰 거 들어오나 보다. 야, 근데 어쨌거나 너무 좋습니다.
지금 같은 경우는 한 7시, 8시 때 해 떨어질 때 여기 올라오시면 너무 좋겠네. 그리고 여러분, 코끼리 베이글은 엘리펀트 베이글이 아닙니다. 코끼리 베이글. 오, 여기는 이제 자전거 타고 가족분들이 오셨네. 이야, 코끼리 베이글은 특징이 뭐 엄청 빵 종류가 이렇게 많은 건 아닌 것 같고 베이글 위주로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아무래도 이런 공간 같은 게 좀 좋으니까 사람들 와서 얘기도 하시고 식사도 하시고 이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허. 진짜 이런데도 일단 개방감이 너무 좋아서 좋네요. 넓어가지고. 야, 자, 여기는 코끼리 베이글입니다, 여러분. 자, 주방도 보시면은 사람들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. 이런 맥주도 팔고 있는데, 하와이안 모닝캄 이런 거 있고, 파리지앵 밀맥주. 아, 여기 온 거보다, 그죠? 이렇게 종류별로 있으니까 맥주도 간단하게 드시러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건 또 뭐지? 와인 종류인가? 이런 것도 있고 캔맥주도 있고. 자, 빵은 이런 종류로 팔고 있습니다. 맛있어 보이죠? 와, 고 요게 이제 베이글인가 봅니다. 야, 이렇게 해서, 야, 이런 팥빵 같은 것도 파네. 상당히 페스츄리 같은 것도 있고요. 여기서 이제 올라갔던, 아까 제가 갔던 데가 저 위인데, 여기가 좀 해가 좀 많이 들어오는 게 좀 단점인데, 이따 저녁에 조금 이제 날씨 좀 풀리고 그럴 때, 선선할 때는 저 위에가 너무 좋은 것 같으니까 저 위에서 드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여러분 코끼리 베이글입니다. 주식회사 메가모터스 옆에 있는 코끼리 베이글로 오십시오. 코끼리 베이글.